안녕하십니까, 자료 여러분, 망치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약속한 것과 같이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보낸 짧은 서한, 관세 결정에 대한 서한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 이렇게 따로 영상 만들어서 공유합니다. 우선 그렇게 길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A4 용지로 친다면 양면 한 장, 그것도 꽉 차지 않고 이렇게 그냥 꽉 채운다 그러면 A4 용지 한 면에도 다 넣을 수 있을 정도의 짧은 내용입니다. 그러면 자, 지금부터 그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상당히 정중하게 시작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대한민국 대통령 이재명 각하, 그리고 서울입니다. 대통령님께 이 서신을 보내드릴 수 있어 큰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는 우리 양국 간 무역 관계의 강인함과 상호 신뢰를 보여주며 미국이 귀국과의 상당한 무역 적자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대한민국과 협력하기로 결정했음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한국과 미국 간의 무역에서는 계속 한국이 흑자를 얻어왔다는 그런 내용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보다 균형 잡히고 공정한 무역을 전제로 앞으로 나아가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손해를 보고 있지만 그래도 계속 무역은 진행하고 유지하겠다는 말입니다. 따라서 세계에서 가장 큰 시장인 미국 경제에 귀국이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기를 바랍니다. 트럼프의 서한에 들어있는 이 내용을 적극 동참해달라고 하는 그런 말이겠죠. 우리는 수년간 한국과의 무역 관계에 대해 논의해 왔으며 한국의 관세 및 비관세 정책과 무역 장벽으로 인해 장기간 지속되어 온 무역 적자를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불행히도 우리 관계는 상호성이 부족했습니다. 참 이게 마음 아프고 답답한 문구가 아닌가 싶습니다. 동맹 국가 간의 이런 관계를 상호성이 부족했다라고 이렇게 본인은 자신의 생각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누가? 맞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이에 따라 2025년 8월 1일부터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한국산 제품에 대해 모든 분야별 관세와는 별도로, 자, 이 말은 추가 관세라는 말입니다. 기존의 품목별로 정해져 있는 관세 플러스 지금의 관세 몇 프로, 25%의 관세를 부과할 예정입니다. 예, 추가 관세로 25%를 더 늘려 나가겠다는 말이겠죠. 언제부터? 2025년 8월 1일부터라는 말입니다.
높은 관세를 피하기 위해 제3국으로 우회 수출된 상품은 더 높은 관세가 적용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꼼수를 쓰지 말라는 말입니다. 우리나라보다 관세율이 더 낮은 그런 나라를 우회해서 미국으로 수출하는 일은 없어야 될 것이며 그런 일이 확인될 경우에는 더 높은 관세를 적용하겠다는 말이죠. 이 25%는 현재 우리와 귀국 간 무역 적자 격차를 해소하기에는 충분하지 않은 수준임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아시다시피 귀국이나 귀국 기업이 미국 내에서 제품을 생산하거나 제조하기로 결정한 경우 관세는 부과되지 않으며 오히려 신속하고 전문적이며 일상적인 승인 절차를 통해 몇 주 이내에 모든 것을 지원할 것입니다. 제조사를 미국으로 가지고 오라는 말입니다. 만약 귀국이 자국의 관세를 인상하기로 결정한다면, 자, 이 말은 무엇이냐? 보복 관세를 한다면 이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인상한 만큼의 관세가 미국이 부과하는 25%에 추가로 더해질 것입니다. 자, 이 말은 우리나라에서 생산된 자동차가 미국에 들어갈 때 관세를 더 물지 않습니까? 반대로 미국산 자동차가 한국에 들어올 때 추가 관세를 물 경우, 예를 들어서 20%의 관세를 문다 그러면 지금 미국이 우리나라에 무는 추가 관세 플러스 그 20%를 더 추가해서 물겠다는 말이죠. 아, 이거는 참 최후 통첩과도 같은 말입니다. 이 관세는 수년간 지속해온 한국의 관세 및 비관세 정책과 무역 장벽으로 인한 불균형한 무역 적자로 바로잡기 위해 불가피한 조치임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정중하게 그리고 설득력 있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무역 적자는 미국 경제는 물론 국가 안보에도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귀국과 신뢰할 수 있는 무역 파트너로 오랜 기간 협력해 나가기를 기대합니다. 만약 귀국이 지금까지 폐쇄되어 있던 시장을 미국에 개방하고 실제로 미국에서 생산되는 것 중에 우리나라의 수입을 규제하는 그런 품목들도 있고요. 특히 농산물 같은 경우에 진짜 그런 부분들이 많죠. 그런 거에 대한 무역 장벽을 허물어라고 하는 그런 요구사항입니다. 본 서신의 내용에 대한 조정을 고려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나라가 더 불리한 무역 관계를 그렇게 가지고 온다면 한 번 더 25% 추가 관세에 대해서 줄여주는 방안을 한번 고려해 보겠다는 말이죠.
이 관세는 양국 관계에 따라 상향 혹은 하향 조정될 수 있습니다. 미국은 결코 귀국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자, 미국은 결코 귀국을 실망시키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말이 얼핏 들으면 좋게 들릴 수도 있지만 그 반대로 한국이 실망을 시킨다면 가만히 있지 않겠다라고 해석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실제로 이번에 이스라엘 이란 전쟁에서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란에 2주간의 유예기간을 주었지만 다음날 바로 그냥 B2 전폭기를 날린 것과 비슷한 그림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이 사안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통령님의 건승을 기원하며 진심으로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은 서명을 해서 이 사안을 대한민국 이대한테 보냈습니다. 여기 해석 과정상 제가 상세하게 적지는 않았지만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한국산 제품에 대해 모든 분야별 관세와는 별도로 25%의 관세를 부과할 예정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 25% 안에 어떤 영어 단어가 들어있냐 그러면 only라고 하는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ONLY. 이 말은 무슨 말이냐? 겨우 겨우 25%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50%, 75%, 100% 이렇게 추가 부과하고 싶지만 only 25%, 겨우 참고 참고 참아서 25%를 부과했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야기하고 있다는 부분도 여러분 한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료 여러분, 자, 트럼프가 대한민국 이대에게 보낸 서한, 그다지 길지 않고 짧은 서한, 하지만 짧지만 굵은 내용의 이 서한, 얼핏 보면 협박장으로도 보여지고 얼핏 보면 최후 통첩으로도 보여집니다. 이대 정권, 과연 그들은 이번 난국을 잘 헤쳐나갈 수 있겠습니까? 여기까지. 다시 대한민국.
잠깐 자료 여러분, 착한 후원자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후원 계좌, 이 계좌로 한 달에 1,000원이면 자루님 여러분과 제가 자유민주주의를 위한 채널을 함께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캡처하시고요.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더 많은 후원을 하시기도 하는데 무리는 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